네, 그러면 이제 저희 황토 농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농막은 이 전면 길이가 7m고 이쪽 측면은 3m 짜리입니다. 농막의 그 넓이 규정을 맞췄기 때문에 이 정도로는 농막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물론 소형주택을 원하신다면 이런 정도의 주택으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농막 특징은요, 황토로 돼 있고 그 다음에 구조는 이런 중량 목구조로 돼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두껍죠? 200mm의 큰 이런 나무 기둥이 사방에 이제 세워져 있고, 또 이 가운데 있는 것도 두꺼운 이런 나무들이 이렇게 끼워 맞춰지는 식으로 결구 방식으로 전체 이 구조를 짜놨습니다. 못 박아서가 아니라 서로 이렇게 끼워서 탄탄하게 이 전체 구조가 짜져 있게 그렇게 만든 겁니다. 네, 지붕 보시면은 쭉 나와 있는 서까래들이 아주 예쁘죠? 옛날 우리 전통 한옥의 어떤 모습이 떠오르는 그런 지붕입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실내 들어서면 이 편백 향기가 상쾌하게 콧속으로 들어옵니다. 영상이라서 향기까지는 못 전해드려서 아쉬운데요. 네, 역시 실내에 보시면 이게 거대한, 이렇게 커다란 대들보가 가운데로 지나가고 그 위로 서까래가 쭉 위에 지붕을 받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목으로 사용된 거는 이제 더글라스 원목이고요. 벽에 붙어 있는 이런 내장 원목 자재는 편백입니다. 그리고 이 벽은 황토로 미장이 돼 있죠. 전체를 다 황토로 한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단열 구조가 그렇게 하면 단열 성능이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성능이 좋은 단열재가 들어 있고요. 약 한 100mm 짜리가 들어 있고, 양옆으로 대략 한 25mm에서 30mm 정도 그런 황토가 미장이 돼 있는 그런 벽이에요. 황토는 이 습기 조절도 아주 잘하죠. 그래서 뭐 실제로 이게 뭐 살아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황토와 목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집은 벽이 숨을 쉰다고 보통 이야기들을 합니다. 수분, 이 습기 조절을 잘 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서 쉬거나 잠을 자면 훨씬 더 개운하다고 느끼고 건강이 좋아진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또 하나 장점은요, 지금 이 바닥은 마루를 깔아놨는데 그 밑에 역시 황토로 쭉 미장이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보일러가 쭉, 보일러 그 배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보일러를 이제 떼서 열이 올라오면 그 위 미장되어 있는 황토에서 원적외선이 쭉 나오는 겁니다. 예, 황토에서는 원적외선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열이 가해졌을 때. 그래서 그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따뜻하죠. 몸이 더 개운하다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요, 찜질방이 또 하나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1평 정도 되는, 한 평 정도 되는 작은 찜질방입니다. 지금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는데 그냥 일반 타일이 아니라 이것도 황토 타일이에요. 그래서 원적외선이 더 잘 나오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밑에 전기 필름 깔려 있고요. 벽에는 편백으로 쭉 마무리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 찜질방을 이제 스위치를 누르면 온도가 쭉 올라오잖아요. 60도까지도 이 실내 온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확실한 찜질 효과를 여기서 맛보게 되죠. 개운하다고 합니다. 실제 사용해 보신 분들이요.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으니까 좋은 게 난방이 이제 독립돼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데만 켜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만 켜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만 켜놓고 여기는 꺼둘 수도 있고, 전체를 다 켜놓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에너지를 절약하는 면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나 뭐 그 봄이나 또 초가을처럼 뭐 난방을 하기도 그렇고 안 하기도 그런 시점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조절해 가면서 선택해서 난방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요 창호 잠깐 말씀드릴게요. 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지가 붙어 있죠. 그리고 요 나무 틀은 저희 장인이 직접 이렇게 짜놓은 나무 틀입니다. 한지 역시도 이 습기를 조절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그런 재질이죠. 근데 한지로만 해놓으면 너무 추워서 당연히 견딜 수가 없어요, 겨울에. 그래서 바깥에는 유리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22mm 페어 유리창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한번 추위를 막아주고, 안에서는 한지 창으로 이 습기 조절을 해주는 그런 한지와 유리창을 적절하게 조화롭게 섞어서 만든 그런 창호 시스템을 여기다 갖춰놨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맞은편에도 안쪽 창은 한지로, 바깥은 유리 이중창으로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 찜질방 위에 있는 다락 소개 좀 해드릴게요. 아주 조그만 다락이죠. 올라가 볼까요?
조그맣죠? 예, 이 정도, 아이고, 이 정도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높이에, 물론 요 원한다면요, 요 전체 높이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어느 정도 좀 일어서서 활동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높일 수 있는 그런 그 구조고요. 지금 이 농막은 요 정도까지만 해놨어요. 낮다 보니까 아늑한 느낌은 드네요. 여기서 누워서 잘 수도 있고 잠깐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습니다. 양쪽에 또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바깥 경치도 조금씩 볼 수 있겠네요. 누워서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차 한 잔, 전통차 한 잔 마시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장소입니다. 아늑한 그런 휴식 공간입니다. 여기도 역시 바닥은 따뜻하게 난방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따뜻하게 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것도 하나 빼먹었네요. 전등도 전기 자체는 현대식이지만 이 전등을 둘러싼 요 틀은 나무로 틀을 만들고 한지를 붙여서 나중에 저녁 때 전기를 딱 켜면 은은한 그런 전통의 그 조명 맛이 나겠죠. 밤에 한번 이렇게 불 켜서 여기 앉아 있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전등도 한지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사실 이 전체 넓이가 6평밖에 안 되는 좁은 공간인데 여기에 거실도 있고 찜질방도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과 이런 조리 공간까지 같이 두려고 하니까 이 공간 구조를 잘 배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화장실과 싱크대를 한쪽으로 몰아놓은 겁니다. 그래도 뭐 여기서 설거지하거나 요리하거나 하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아주 편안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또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수납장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요. 또 여기 쿡탑도 하나 설치되어 있어서 요리할 수 있고요. 만일에 뭐 요리할 게 더 있으면 여기 위에다가 뭐 소형 그런 그 이동식 버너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이쪽 벽은 요리를 해야 되는 공간이니까 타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화장실 잠깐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아무리 이 한옥이라지만 화장실은 현대식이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수세식으로 돼 있고 좌변기 있고 세면대도 있고 전체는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서 뭐 볼일을 보거나 샤워하는 건 현대식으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요, 이렇게 전통의 장점과 또 현대식 어떤 장점들을 적절하게 잘 살려놓은 6평형 농막, 황토 농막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거를 소형 주택으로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주문 제작하실 수 있고요. 지붕도 높일 수 있고 여기를 좀 더 크게 넓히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개인에 맞게 세컨 하우스로 주택으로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 그런 황토방입니다.
이상으로 김창준 이동식 주택이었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면 전화를 주시거나 저희 전시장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